아까 소개할 때 장인어른이라는 멘트를 사용했었는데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남성분들의 장인어른이십니다. <laughs> 이 소개 멘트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걔는 지금 남자친구가 없고요. 취업을 하기 위해서 뭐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면서 밤늦게 뭐 공부도 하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. 아주 평범한 대학교 4학년이고 취업이 아직 안 돼가지고 휴학도 작년에 제가 공천에서 잘렸을 때 저 도와준다고 한 학기 휴학을 했습니다만 그 이후로는 그냥 평범한 학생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사회자가 굉장히 이렇게 보통 사회자가 아니시네요.
네. 아닙니다.
걔는 지금 남자친구가 없고요.
아까 소개할 때 장인어른이라는 멘트를 사용했었는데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남성분들의 장인어른이십니다. <laughs> 이 소개 멘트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취업이 아직 안 돼가지고 휴학도 작년에 제가 공천에서 잘렸을 때 저 도와준다고 한 학기 휴학을 했습니다만 그 이후로는 그냥 평범한 걸 하기 위해서 뭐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면서 밤늦게 뭐 공부도 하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. 아주 평범한 대학교 4학년이고.